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밤 열 시 안후이성 고속도로를 달리던 샤오미 전기차 에스유 세븐 안에서 이, 이대 여성 세 명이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자율주행 모드를 켜놓고 편하게 가던 중이었죠. 그런데 앞쪽에 도로 공사 구간이 나타났고 콘크리트 장애물이 차선을 막고 있었습니다. 경고음이 울렸지만 차는 제대로 멈추지 못했고 시속 백십육 킬로미터로 가드레일을 정면으로 들이받았죠. 충격과 동시에 배터리에서 불이 붙었고 전자식 문은 잠겨버렸습니다. 주변 차량들이 멈춰섰고 사람들이 달려왔지만 문을 열 수가 없었거든요. 세 명 모두 차 안에 갇힌 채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건 반년 뒤 똑같은 일이 또 벌어졌다는 겁니다. 시월 청두에서 또 한 명이 불타는 차에 갇혀 사망했고 그 사이 구월 우한에서는 멀쩡히 달리던 에스유 세븐 바퀴가 차축지에 뚝 떨어져 나갔거든요. 스마트폰 만들던 회사가 삼 년 만에 뚝딱 만든 전기차가 왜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바퀴를 떨어뜨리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도 샤오미를 처음부터 의심했던 건 아닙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만 해도 샤오미는 가성비의 신으로 불렸거든요. 특히 이천십사 년에 나온 만 밀시 보조 배터리가 당시 만 천오백 원이라는 충격적인 가격으로 출시되면서 한국 시장을 휩쓸었습니다. 당시 삼성이나 다른 브랜드 보조 배터리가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였는데 샤오미는 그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성능까지 괜찮았거든요. 대학생들 가방에, 직장인들 책상 서랍에 샤오미 보조 배터리 하나씩은 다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로봇 청소기가 대박을 쳤죠. 일 세대 샤오미 로봇 청소기가 이십구만 원대에 나오면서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삼성이나 엘지 제품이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대였던 시절에 샤오미는 그 삼분의 일 가격으로 비슷한 성능을 내세웠거든요. 심지어 공유기까지 인기였으니 당시만 해도 샤오미는 똑똑한 소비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가성비 뒤에 어떤 대가가 숨어 있었는지 우리는 몰랐습니다. 샤오미의 품질 문제는 사실 전기차 훨씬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스마트폰 배터리 폭발 사고가 끊이질 않았거든요. 인도에서 레드미 노트 사가 침대 위에서 터졌고 미 맥스와 미사씨에서도 충전 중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충전하던 폰이 폭발해 사용자가 사망하는 사건까지 터졌죠. 이천이십오 년 장쑤성에서는 샤오미 십삼이 영상을 보던 사용자 손에서 터지면서 얼굴에 심각한 화상을 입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거의 모든 라인업에서 폭발 사고가 보고됐는데 샤오미는 그때마다 개별 불량이라며 발뺌했거든요. 하지만 사고가 계속 반복되자 사용자들 사이에선 이미 시한폭탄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끼치는 건 폭발하는 배터리보다 더 위험한 게 당신 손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포브스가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샤오미 레드미 노트 팔과 기본 브라우저가 사용자의 웹사이트 방문 기록, 검색어, 뉴스피드 열람 내역을 모조리 수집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시크릿 모드에서도 똑같이 데이터를 빼갔다는 거죠. 기기, 기기 고유 식별번호와 함께 수집됐기 때문에 특정 사용자의 행동 패턴을 완벽하게 추적할 수 있었거든요. 보안 연구자들은 이게 단순한 사용성 개선 목적이 아니라 체계적인 감시 시스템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샤오미는 급하게 익명 데이터이고 법규를 준수한다고 해명했지만 이후 업데이트에서 데이터 수집을 끌 수 있는 옵션을 추가하겠다고 밝혔죠. 인정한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에도 똑같은 비판이 계속됐습니다. 마이 브라우저 프로와 민트 브라우저가 여전히 사용자 데이터를 서버로 전송하고 있다는 후속 조사 결과가 나왔거든요. 인도와 대만에서는 샤오미 제품 사용을 금지하거나 경고하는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중국이 국가정보법을 시행하면서 중국 기업들은 정부 요구가 있을 경우 데이터를 제공해야 한다는 조항이 생겼는데 샤오미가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는 게 문제였죠. 샤오미가 아무리 부인해도 법적으로는 중국 정부에 데이터를 넘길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겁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공짜 혹은 저렴한 기기의 진짜 가격은 개인정보라고. 샤오미 폰을 쓴다는 건 당신의 모든 행동을 누군가에게 보고하는 것과 같다고요. 배터리는 폭발하고 데이터는 새나가는 와중에 샤오미는 더 큰 도박을 시작합니다. 바로 전기차 시장 진출이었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샤오미 창업자 레이준이 특별한 발표를 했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도전은 전기차라고 선언하며 백억 위안, 한화 약 십칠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죠. 스마트폰에서 가전제품으로, 가전제품에서 웨어러블로 확장해온 샤오미가 이제 자동차까지 손을 뻗은 겁니다. 사람들은 환호했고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삼 년의 개발 끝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샤오미 에스유 세븐이 공개됐는데 발표회장에서 차량이 베일을 벗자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포르쉐 타이칸과 거의 똑같이 생겼거든요. 유선형 차체, 날렵한 헤드라이트, 낮게 깔린 차고 높이까지 타이칸을 그대로 복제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레이준은 여유롭게 말했죠. 좋은 디자인은 마음이 통하는 법이라고. 우리는 포르쉐의 경의를 표한다고요. 중국 네티즌들은 미르쉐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샤오미와 포르쉐가 합쳐진 조어였죠. 조롱이었지만 레이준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포르쉐와 비교된다는 것 자체가 명예라고 말했고 가격은 포르쉐의 십분의 일 수준인 이십일만 위안부터 시작한다고 강조했거든요. 사전 예약이 쏟아졌고 출시 이십사 시간 만에 오만 대가 팔렸습니다. 샤오미의 베끼기 디엔에이가 자동차로 옮겨간 순간이었죠. 스마트폰에서 통했던 전략을 그대로 적용한 겁니다. 프리미엄 디자인을 복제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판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스마트폰이 아니었습니다. 스마트폰이 고장나면 불편하지만 자동차가 고장나면 생명이 위협받거든요. 자동차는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는 일 톤 이상의 쇳덩어리입니다. 안전 설계, 충돌 테스트, 긴급 상황 대응 시스템 등 수십 년간 축적된 노하우가 필요했죠.
포르쉐가 백 년 넘게 자동차를 만들어 온 이유는 단순히 디자인 때문이 아니라 안전 철학 때문이었습니다. 샤오미는 삼 년 만에 자동차를 만들어냈죠. 디자인은 복제했지만 안전 철학은 복제할 수 없었습니다. 충돌 테스트는 최소한만 진행했고 긴급 상황 시나리오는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오 퍼센트 순이익률을 맞추기 위해 비용을 최대한 절감했거든요. 그리고 그 대가를 소비자들이 목숨으로 치르기 시작했습니다. 삼월의 고속도로 사고는 자율주행 시스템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엔오에이 시스템이 콘크리트 장애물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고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감속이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샤오미는 사고 발생 이틀 후에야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시스템이 경고를 발령했지만 운전자가 핸들을 잡지 않았다. 운전자 과실이라는 거였죠. 하지만 유족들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샤오미가 자율주행처럼 광고하며 마치 차가 알아서 운전해주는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샤오미는 엔오에이를 지능형 주행이라고 홍보했고 손을 자유롭게라는 표현까지 사용했거든요. 광고 영상에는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떼고 편안하게 앉아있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일반 소비자들은 이것이 완전 자율주행에 가깝다고 오해했지만 실제로는 레벨 이 단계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불과했던 겁니다. 운전자는 항상 핸들을 잡고 도로를 주시해야 했죠. 사고 발표 직후 샤오미 주가는 이틀 만에 천이백억 홍콩 달러, 한화 약 이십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샤오미를 포함한 전기차 제조사들에게 스마트 주행이나 자율주행 같은 용어 사용을 금지하도록 지시했죠. 중국 전역에서 자율주행 끄세요 캠페인이 확산됐고 에스유바 구매를 취소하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사월 한 달간 샤오미 차량 주문량은 절반으로 급감했거든요. 레이준은 안후이성으로 직접 가서 유족들을 만났습니다. 깊이 애도하며 책임을 지겠다고 말했지만 구체적인 보상은 제시하지 않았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샤오미는 스마트폰 만들 때처럼 차를 만들었다고. 하지만 스마트폰은 고장나도 살지만 자동차는 고장나면 죽는다는 걸 그들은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유월 허난성 정저우의 한 교차로에서 믿기 힘든 사고가 터졌습니다. 에스유 세븐 한 대가 갑자기 제어력을 잃고 주변 차량들을 미친 듯이 들이받기 시작한 겁니다. 순식간에 열여 대의 차량이 엉망이 됐고 교차로는 아수라장이 됐죠. 정확한 사망자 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중국 소셜미디어에는 현장 영상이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오작동인지 자율주행 오류인지 원인조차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샤오미는 조용히 넘어가려 했지만 사고는 계속됐습니다. 구월 십칠일 아침 우한의 광구대로 달리던 에스유 세븐 한 대가 출근 시간 교통체증 속에서 중앙 분리대를 살짝 스쳤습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던 평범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 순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왼쪽 앞바퀴가 차축째 떨어져 나간 겁니다. 바퀴가 대굴대굴 굴러가고 차체는 바닥을 긁으며 불꽃을 튀기며 미끄러졌거든요. 운전자는 아찔한 순간을 겨우 넘기고 차를 세웠지만 완전히 멘붕 상태였습니다. 멀쩡히 달리다가 바퀴가 떨어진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이게 한 달 만에 두 번째 바퀴 이탈 사고였다는 겁니다. 그 전에도 어디선가 똑같은 일이 벌어졌고 샤오미는 조용히 무마하려 했던 거죠. 하지만 이번엔 현장 영상이 빠르게 퍼지면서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분노했습니다. 자율주행이 사람을 죽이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바퀴까지 떨어뜨리냐고요. 차축 설계에 근본적인 결함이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고 자동차 전문가들은 샤오미가 경량화에만 집착하다가 안전을 희생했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샤오미는 에스유 칠을 개발하면서 포르쉐 타이칸의 날렵한 디자인을 그대로 베꼈는데 외관만 따라 했을 뿐 내부 구조 설계는 제대로 검증하지 않았던 겁니다. 포르쉐가 수십 년간 쌓아온 차체 공학과 안전 데이터를 샤오미는 고작 삼 년 만에 뚝딱 만들어냈다고 자랑했는데 결과는 달리다가 바퀴가 떨어지는 흉기였던 거죠. 그리고 한 달 뒤인 시월 십삼일 샤오미 전기차의 세 번째 화재 사망 사고가 터졌습니다. 청두의 한 교차로에서 에스유브이 울트라형이 우회전하는 차량을 피하려고 급하게 핸들을 돌렸는데 차가 통제력을 잃고 녹지대를 들이받은 후 맞은편 차선으로 튕겨나갔습니다. 다른 차량과 충돌한 직후 배터리에서 불이 붙었고 운전자는 필사적으로 문을 열려고 했지만 열리지 않았거든요. 에스유 칠은 전자식 히든도어를 채택했습니다. 날렵한 디자인을 위해 전통적인 기계식 도어 손잡이 대신 전자 버튼으로 문을 여는 방식이었죠. 평소에는 세련되어 보였지만 비상 상황에서는 치명적이었습니다. 충돌로 전기 시스템이 손상되자 전자식 도어가 작동하지 않았거든요. 운전자는 차 안에 갇혔고 화염은 빠르게 번져갔습니다. 밖에서 시민들이 구조하려 했지만 문을 열 수 없었죠. 테슬라 같은 전기차에는 비상 탈출용 기계식 레버가 숨겨져 있습니다. 전자 시스템이 고장나도 물리적으로 문을 열 수 있는 장치죠. 하지만 에스유 세븐에는 그런 장치가 없었거나 운전자가 찾을 수 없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매뉴얼에는 비상 탈출 방법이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지만 화재 상황에서 매뉴얼을 찾아볼 사람은 없었거든요. 운전자는 결국 차 안에서 질식사했습니다. 사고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퍼졌고 이번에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밖에서 필사적으로 문을 두드리는 모습, 점점 커지는 화염, 그리고 탈출하지 못한 운전자. 중국 네티즌들은 분노했습니다. 달리는 관이라는 별명이 붙었죠. 아름다운 디자인이 관이 되었다는 의미였습니다. 시월 한 달간 에스유 칠 판매량은 삼십 퍼센트 급감했고 중고시장에서는 새 차를 헐값에 내놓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거든요.
샤오미는 즉각 해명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비상 탈출 레버는 운전석 도어 하단에 있다. 매뉴얼에 명시되어 있다고요. 하지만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불타는 차 안에서 매뉴얼을 읽으라는 것이냐고. 왜 비상 레버를 찾기 쉬운 위치에 두지 않았냐고. 왜 충분한 안전교육을 하지 않았냐고요. 샤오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삼월 사고는 소프트웨어의 문제였고 시월 사고는 하드웨어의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근본 원인은 같았죠. 샤오미는 디자인만 복제했을 뿐 안전 철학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 퍼센트 순이익률을 맞추기 위해 비용을 절감했고 그 결과 생명을 담보로 한 차를 만들어냈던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샤오미는 중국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에 리콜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생산된 에스유 칠 총 십일만 육천팔백칠십칠 대를 리콜하기로 결정했죠. 리콜 사유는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극한 상황을 인식하거나 경고하거나 처리하는 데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운전자가 제때 개입하지 않으면 충돌 위험이 증가한다고 인정한 거죠. 사실상 삼월 사고의 원인을 인정한 셈이었습니다. 리콜 발표 당일 샤오미 주가는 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그동안 이십조 원 이상이 증발한 데 이어 추가 손실이었죠. 투자자들은 샤오미의 경쟁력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고 증권가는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샤오미는 시월 사고 이후 주가가 추가로 하락해 한 달 사이 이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고 이천이십사 년 최고점 대비 퍼센트 이상 떨어진 수치를 기록했거든요. 레이준은 시월 사고 직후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습니다. 창업 이래 가장 힘든 시기다. 마음이 너무 무겁다고요. 과거 샤오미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레이준의 진솔한 감성 호소는 항상 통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눈물에 감동했고 샤오미를 응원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댓글창에는 또 쇼하네, 눈물로 책임을 회피하지 마라 같은 냉소적인 반응이 줄을 이었거든요. 감성팔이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마음이 무겁다는 말로 넘어갈 수 없었죠. 유족들은 명확한 책임 인정과 보상을 요구했고 소비자들은 근본적인 안전 개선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샤오미는 구체적인 대책 없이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로 소프트웨어를 개선하겠다고만 했습니다. 하드웨어 설계는 바꾸지 않겠다는 의미였죠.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이었습니다. 중국 자동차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이번 일련의 사건들은 중국의 자율주행 기술과 전기차 보급 확대의 한계와 리스크를 동시에 드러냈다고, 소비자 안전에 대한 엄격한 기준과 제조사의 신속한 대응이 필요하다고요. 하지만 샤오미는 신속하지도 엄격하지도 않았습니다. 최소한의 조치만 취했고 비용 절감을 우선시했거든요. 샤오미의 전기차 판매 목표는 이천이십오 년 삼십오만 대였습니다. 하지만 연이은 사고로 시월까지 판매량은 목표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죠. 중고차 시장에서는 에스유 세븐을 새 차 가격의 칠십 퍼센트에도 팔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샤오미의 두 번째 전기차 와이유 칠 출시도 무기한 연기됐거든요. 붕괴가 시작된 겁니다.
대륙의 기적은 대륙의 경고가 되었습니다. 샤오미의 오 퍼센트 철학은 가성비가 아니라 값싼 생명이 되었죠. 포르쉐의 디자인은 베꼈지만 안전 철학은 복제할 수 없었습니다. 스마트폰은 고장나도 살지만 자동차는 고장나면 죽는다는 단순한 진리를 레이준은 외면했던 겁니다. 그런데 샤오미의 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스마트폰과 아이오티 사업 매출이 급감하기 시작했거든요. 플래그십인 미십일 시리즈에서 발열 문제, 와이파이 끊김, 전원 문제 등 품질 불만이 폭증했습니다. 예전엔 가성비가 최대 무기였는데 고급화를 밀어붙이면서 품질과 에이에스에서 타협한 것이 오히려 평판을 깎아먹었다는 분석이 중국 테크 매체에서 나왔죠. 샤오미는 애플처럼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고 싶었지만 애플처럼 품질을 책임지지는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반등을 노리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샤오미 그룹 전체 매출은 약 천칠백십억 위안, 조정 순이익은 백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백구십삼억 위안으로 크게 개선됐거든요. 비용 구조 조정과 제품 믹스 개선이 작용했다는 설명이 나왔고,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이 이천이십사 년에 회복되는 과정에서 샤오미는 상위 다섯 개 브랜드 중 가장 빠른 성장률을 보였다는 시장조사 결과도 있었습니다. 완전한 몰락이라기보다는 명암이 공존하는 상태였죠. 하지만 전기차 사고가 연이어 터지면서 브랜드 신뢰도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샤오미 제품을 살 때 두 번, 세 번 고민하게 됐거든요. 배터리는 터질까? 데이터는 새나갈까? 바퀴는 떨어질까 하고요. 샤오미의 진짜 문제는 기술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철학의 부재였죠. 빠르게 베끼고 저렴하게 만든 전략은 스마트폰에서는 통했지만 생명을 다루는 제품에서는 치명적이었던 겁니다. 애플이 제품 하나에 수년을 공들이는 이유는 완벽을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포르쉐가 백 년 넘게 자동차를 만들어 온 이유는 한 번의 사고도 용납하지 않는 철학 때문이죠. 하지만 샤오미는 삼 년 만에 자동차를 만들었고 오 퍼센트의 순이익률을 지키기 위해 안전을 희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소비자들이 목숨으로 치렀거든요. 중국의 스티브 잡스가 되려던 남자는 중국의 경고가 되었습니다. 좁쌀로 세상을 바꾸겠다던 꿈은 달리는 관이라는 악몽으로 변했죠. 레이준이 잃어버린 것은 시장이 아니라 신뢰였고, 샤오미가 잃어버린 것은 이익이 아니라 생명을 대하는 자세였습니다. 대륙의 기적은 결국 대륙에 남긴 경고가 되었습니다. 과연 샤오미는 이 위기를 넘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